거기다 매, 머리가
아니, 무서워서 가까이 못 가겠어. 안 물어요? 안 달려드네?
아, 뭐.
무서운데? 뱀 나 처음 보는데 거의? 저기, 저기 뭐 공원 같은 데 말고.
쫓아, 쫓아내야죠. 어쨌든 빨리.
어, 도망가요?
쫓아내야죠. 어, 빨리 보내야죠. 어쨌든. 쟤도 무서울 텐데.
아, 무서워요?
와, 엄청 빨리 간다. 쫓아내야죠. 어쨌든 저희 퍼트 해야 되니까.
야, 나는 사람한테 달려들 줄 알았는데 달려들진 않네?
아, 쟤네들도 저희가 엄청 무서울 거예요.
아.
야, 빨리 가. 살아야지. 얘 지금 총 세 마리예요?
두 마리요.
세 마리. 지금 짝짓기 하나 봐요, 둘이. 야, 일로 가. 오면 안 되지. 절로 가야지. <laughs> 그래, 절로 가야지. 절로 가.
선생님, 저 사진 저 보내줘도 돼요?
네. 빨리 살아야지. 얼른 가.